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 소로 소를 갚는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출애굽기 숲속여행 오십일 번째, 쉰한 번째입니다. 우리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거에서 내 거에 관심을 갖게 하시다. <laughs> 말이 좀 어렵지요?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요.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해가 돼요. 시작. 내 거에서 내 거에 관심 갖게 하시다. 하나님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내 거에서 내 거에 관심 갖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떻게 이 소를 들이받는 <laughs> 소를 들이받는 이 말씀에서 어떻게 내 거에서 내 거에 관심 갖게 하시는 이 말씀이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무슨 연관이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이 그 상황과 환경에 맞춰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가 사람을 들이받고 또 소가 또 다른 사람을 들여받고 또 상해하고 죽이는 이러한 상황이 이 말씀 속에서 있는 그 상황이 그대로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이십 장부터 재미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율법과 그리고 법률과 율례인데 여기에서 어떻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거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 연결이 될까? 참 연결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 장차 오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상황들을 말씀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적용하라고 말씀하셨듯이 그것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내 거에서 내 거에 관심 갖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 지금도 곳곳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 유사한 사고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데 적절하게 예방 조치를 하지 아니하니까 또 똑같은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이것을 우리가 부주의로 의해서 일어나는 사건이고 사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치 않는, 내가 생각하지도 않는 사건이 일어나서 내가 가해자가 될 수 있고 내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보는 것이 아니라 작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죠. 아, 건널목을 건너는데 신호등을 기다리는 어떤 학생이 있어요. 근데 핸드폰을 보고 있어요. 근데 내가 지나가다 툭 쳤어요. 툭 쳤는데 핸드폰이 뚝 떨어졌어요. 뚝 떨어지면서 동시에 액정이 깨졌네요. 근데 그 핸드폰이 설상가상으로 오늘 산 핸드폰이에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아유 학생 미안해. 어, 미안해. 내가 좀 실수했어. 그리고 가야 될 상황이냐는 거지요. <laughs> 그지요? 그 학생이 가면은 가만히 안 있지요. 그지요? 아, 이러한 상황들이 내가 예기치도 않았던 그런 상황들 속에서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소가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도 아니하는 우리 집에 기르는 소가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들이박았단 말이에요. 들이박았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러니까 소 얘기를 하면 이해가 안 되는데 강아지 얘기를 해보세요. 내가 우리 집에 진돗개를, 아주 근사한 진돗개를 어, 키우고 있어요. 커요. 엄청 커요. 근데 이 개가 내가 생각하지도 않는데 이 목줄을 끊고 나가서 사람을 물었어요. 아, 이 뉴스에서 나오잖아요. 물었어요. 물으면 뭐라 그래요? 우리 개는 전혀 안 무는데 우리 개한테 뭐라고 했지요? 아, 얼마 전에 나온 뉴스예요. 우리 개는 절대 사람 안 물어요. 절대 안 무는데 우리 개는 절대 안 무는데 분명히 당신이 뭐라고 발길질을 하거나 뭐라고 윽박질렀으니까 애가 물었지 우리 애는 절대 안 물었어요. 이렇게 안 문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결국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도 나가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러한 상황들이 소를 개로 생각하면 쉽겠네요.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할 때 믿는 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들어있다는 거지요. 그래, 최소한 믿는 자는 어떻게 해야 할 줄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겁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 여정을 끝내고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해 농경 생활로 전환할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소는 삶의 전 영역을 차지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유목 생활을 하다가 이제 뭔가 농경 생활로 접어들기 위해서 농사를 지어야 되고, 모든 상황 속에서 소는 그 가정에, 그 집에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이지요. 근데 소가 남자와 여자를 들이받아 죽이면 그 소를 돌로 쳐 죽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만약 그 소가 받아들이는, 어, 들이받는 버릇이 있어서 사람들이 주위에, 어, 주의를 주었는데도 그 주인이 울타리에 가두지 아니하고 사람을 죽였다면 소도 죽이고 누구도 죽이라고요? 그 주인도 죽이라고. 그 소가 들이받는 기질이 있는데도 아, 우리 개, 우리 소는 들이받는 기질이 없어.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들이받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묶어놓지 않고 울타리에다 가두지 않아서 그 소가 또다시 들이받는 그걸로 해서 사람을 쳐 죽였다라고 하면 소도 죽이고 그 사람도 죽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놓는 거지요. 아, 하마터면 남자나 여종을 들이받아 죽였을 때도 은 몇 세겔요? 삼십 세겔을 주어서 보상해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당시에 남종과 여종은 동물같이 그렇게 아무 쓸모없는 그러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그랬거든요. 그래도 남종과 여종을 보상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율법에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상을 말씀하시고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충분한 보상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선한 영향력을 이웃에게 나타낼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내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내가 믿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으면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라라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상하라라고 하는 것은 내가 충분하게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 거고 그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보상을 믿는 사람들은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랑을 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사랑을 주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 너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야. 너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있는 자는 이제부터 그 사랑을 주면서 어, 주면서 어, 어, 살아가기 위해서 너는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그 사랑을 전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랑이 마음에서 우러나고요. 그 사랑이 나의 말과 행동과 사랑 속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우리들의 마음이고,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우리들의 용기고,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우리들의 진정한 행동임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에게도 그렇고 믿지 않는 세상에도 선한 영향력을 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받은 그 사랑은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에게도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베푸는 이유가 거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불을 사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부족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사랑을 전하면서 하는 모든 이 일들이, 하나님, 저 사람이 예수 믿든 안 믿든 내게 주신 그 사랑이, 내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 사랑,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 갚을 길 없어서 하나님 나에게 그 주신 그 사랑을 오늘도 베풀며 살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내게 주신 그 사랑을 갚을 길 없어서 하나님 그 사랑을 흘려보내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믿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그 마음의 인자를 하나님께서 디엔에이를 믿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요, 전 세계에서 구제 활동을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 줄 아세요? 구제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기독교 국가래요. 그 기독교 국가 중에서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이 하냐면 영국이 제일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정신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많이 그, 그 예수를, 예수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지금도 많이 떠났다라고 할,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기독교적인 그러한 정신이 있기 때문에 아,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제 물품을 보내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가만히 보면 예수를 믿는 나라, 기독교를 믿는 나라, 예수를 아는 나라에서 그만큼 구제활동을 그렇게 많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선한 영향력이에요. 우리도 믿는 교회라고 하면 믿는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지요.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알고 그 은혜를 흘려보냄으로 말미암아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하는데 그 일들을 하지 못하니까 아, 교회가 지탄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 거지요. 내가 받은 은혜 갚을 길 없어서 우리는 작은 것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 마음의 고백을 우리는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믿지 않을 때는요, 내가 중심이었어요. 맞지요? 그런데 절대 손해보는 것을 싫어하는 존재였어요. 우리가 믿지 않을 때, 내가 하나님을 알지 않을 때는 내가 중심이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전에는 선한 영향력 이런 것 생각하지 않았고 그런 건 마음에 없었지만 내가 손해만 보기만 해도 그 손해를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가 나에게 손해를 주면 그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갚아주고 싶은 것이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의 본성 자체는 모두 다, 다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눈을 맞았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눈을 다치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이 눈도 다쳐야 되고 손가락도 부러져야 돼요. 이것이 우리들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 속이 시원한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나 눈 때렸어? 그럼 나도 너 눈 때릴래. 이걸로 속이 차지 않는다니까요. 네가 나 눈 때렸어? 그럼 난 네 왼쪽 눈, 오른쪽 눈 다 멍들게 할 거야. 이것이 사람의 가지고 있는 본성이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우리들 안에 그 마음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 거를 생각하기 이전에 생각하면서도 누구 거를 생각하게 돼요? 남의 거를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아프면 그 사람도 아프지. 내가 아프면, 내가 힘들면 그 사람도 힘들겠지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내 거에서 시야를 넓혀서 내 거로 가는 것이 우리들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귀한 은혜가 믿는 사람들 가운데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본능에는 손해보는 것을 싫어하지만 내 거라는 것이 있지만 예수를 믿으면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심겨져서 내 거에서 내 것까지 생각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마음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가만히 보세요. 누군가가 나에게 그 베풀면 부담스럽잖아요. 안 그래요? 너무 좋아요? 아니요. 근데 주면 더 기뻐요. 그게 더 편해요, 마음이. 받으면 아이고, 그냥 아이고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예요? 베풀면 기분은 좋단 말이에요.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음이 내 거에서 이제 내 거로 하나님이 바꿀 수 있는 그 기본적인 마음을 믿는 사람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냉장고에 있는 거 다 가져오잖아요. 내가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는데 분명히 거덜났는데도 주는 것이 너무 기쁘니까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면서 산다는 거예요. 내 거라고 생각하면 냉장고 문 안 열어요. 절대 안 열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가지고 가지는 것보다 베푸는 것이 더 기쁩니다. 같이 나누면서 같이 즐거워하는 것이 기쁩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믿는 자에게는 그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목회자로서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누구 생일이라고 하면 생일 다 알게 모르게 다 챙겨주시고, 누구 시험이라고 하면 알게 모르게 다 챙겨주고, 또 맛있는 것 보내주고 어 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지요. 사랑이 없으면 결코 그것을 베푸, 내려놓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게 해요. 그런데 뭔가 보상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베풀면 나는 참 좋은 업보를 쌓거나 내가 이렇게 베풀면 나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겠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갚을 길 없기 때문에 뭔가 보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갚을 길 없어서 많고 많은 것 중에 다 주셨는데 제가 하는 것은 손에 손톱만큼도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올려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요, 삼십삼 절 말씀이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 삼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삼십사 절요. 시작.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누구에게만? 믿는 자에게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이것이 안 들어와요. 왜요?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구덩이를 팠잖아요. 그것을 완전하게 덮어놓아야 하는데 어, 깜빡 잊고 어떻게 해요? 열어놓았다는 거지요. 전혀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그만 짐승이 지나가다가 빠지게 되면 배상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배상하는 마음이 생겨요? 생겨야 돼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내가 실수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이고, 내가 잘못해서 저 사람이 저렇게 다쳤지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 베풀어주고 온전히 보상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오토매티컬하게 자동적으로 내 마음속에 우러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심겨놓으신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이해되세요? 믿는 사람하고 달라요. 아, 믿지 않는 사람하고 달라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손해가 클 것, 손해 작은 건 해요. 근데 손해가 클 것 같으면 어떻게든지 그것을 어떻게 해요? 벗어나려고 해요. 근데 믿는 사람도 그런 사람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충분한 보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내가 실수로 그 덮개를 덮어놓지 않아서 소나, 어, 소나 나귀가 그것에 빠져서 죽게 된다면 충분한 보상을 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우리는 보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남에게 생명과 재산을 해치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요, 믿는 사람들은요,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요, 보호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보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오늘도 우리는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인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런 법을 만들어 놓았을까요? 하나님이 이런 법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뭘까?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직접 되갚아 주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내가 피해를 당했잖아요. 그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직접 갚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이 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직접 되갚아 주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법을 만들어 놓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실 거예요? 아, 눈, 눈 맞았으니까 눈으로 갚아주고, 이 맞았으니까 이 깨졌으니까 이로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눈을 상하게 했으면 눈만큼 보상해야 하고, 내가 이를 상하게 했으면 이만큼 그것을 충분하게 보상해 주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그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믿는 사람들에게는 충분한 보상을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내가 피해자라면 가해자가 어떻게 해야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그 피해자의 마음을 통해서 생각해 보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제 마음속에 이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 오늘날 우리가 적용하는데 좀 지혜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마음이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럼 믿는 사람들이 손해봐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때로는 부당한 배상을 할 때도 있잖아요. 이 질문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나는 차를 몰고 갔는데 옆에 분이 살짝 백미러에 살짝 닿았어요. 치지도 않았어요. 그랬더니 그, 그, 그분이 어이쿠 하면서 넘어졌, 넘어지는 거예요. 아니, 넘어질 상황이 아닌데 왜 넘어지지? 그래서 아유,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으니까 보험 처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병원에 가서 며칠을 누워 있어요? 일 한 달을 누워 있어요.
아, 그렇잖아요. 아, 그래, 그 마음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거 부당한 배상을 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맞지요? 하나님 맞지요? 지혜가 필요한 거지요? 그러니까 부당한 배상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막아주실 거지요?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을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생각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우리들에게는 이 부당한 배상에 대해서는 때로는 지혜가 필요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내 거에서 남의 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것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아무 쓸모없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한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갚을 길 없는 그 은혜를 가지고 믿는 자의 역할을 다하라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다 어디 가서 보상받으면 돼요? 천국 가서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내가 손해보더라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겠습니다. 정말 바보같이 영향력을 끼쳐도 하나님, 믿는 자는 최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면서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참더라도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그 선한 영향력을 오늘도 베풀면서 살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오늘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부당한 배상에 대해서 지혜를 주셔요. 빠져나갈 길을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셔서 억울한 일 당해도 용기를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선한 영향력을 베풀면서 충분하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베풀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